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 x제곱 빼기 이엑스. 자, 이거 이 그래프가 이렇게 있습니다. 저 x절편 한번 구해보면요. x로 묶어보면 이분의 일 x 빼기 이가 영이니까 x가 사. 자, 요 x절편이 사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오에이. 그 다음에 설명 좀 드릴게요. 직선, 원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있습니다. y는 mx 이렇게 있고, 여기 엘원이고요. 만나는 점 B가 있고요. 또 A점에서 또 기울기가 m인 직선을 엘투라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사, 영을 지나고 기울기 m니까요. m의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고요. 이 교점에서 x축의 수직으로 내린 점들, 그래서 이 넓이를 에스원, 이 넓이를 에스투라고 했을 때 에스원 빼기 에스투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예. 좌표들을 다 구해 볼게요. 이 교점은요, 연립방정식입니다. 이 차하고 이 직선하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돼요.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요거와 엠엑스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자, 이 교점은 영, 영이 하나 있죠. 그래서 x로 그냥 나눠버리면 일단 요거 영이 아닌 경우에 이 나누면 이분의 일 x 빼기 이는 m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넘어가고 그다음에 이 곱해보면은 x값이 이엠 플러스 사. 그래서 이 교점이요. 이 교점의 x좌표가 이엠 플러스 사입니다. 이엠 플러스 사. 자, 그럼 이 가로 길이가 나오죠. 이 길이가 여기서 이거 빼주면 이엠. 자, m 값의 범위가 영부터 이 사이입니다. 양수입니다. 자, 가로 길이가 이엠이고요. 이 세로 길이는 이엠 플러스 사를 대입을 해주면 돼요. 요 식에 대입을 해주면 m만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엠 제곱 플러스 사 엠 이렇게 되겠네요. 여기가 이 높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에스투를 표시를 해보면, 자, 에스투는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면 그냥 m 되겠죠. 네, m 곱하기 높이 이엠 제곱 플러스 사 엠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에스원도 구해보겠습니다. 에스원도 마찬가지로 교점. 교점은 이차 함수와 요직선, 요직선입니다. 자, 이차 함수식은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엠엑스 마이너스 사 엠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 넘겨가지고 일단 이를 먼저 곱해 보겠습니다. 이 곱하고 정리를 할게요. 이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. 그 다음에 이엠엑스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엠엑스. 그 다음에 넘어가면 플러스 팔 엠.
이거 x로 이렇게 묶어보면요. 일 차 함계수 마이너스로 묶고 묶어보면 사 플러스 이 엠 이렇게 되고요. 이거 인수분해 보면 이 엠 하고 사 이렇게 됩니다. x, x에 자, 이거 둘 다 마이너스 해야지 이 모양이 되겠죠. 이렇게 됩니다. 또는 힌트가 사를 무조건 근으로 가져야 돼요. 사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사와 그다음에 여기 이 엠, 그러니까 요 교점의 x좌표가 이 엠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교점의 x좌표 이렇게 구했고요. 그러면 여기다 제가 이 엠이라고 쓰겠습니다. 이 가로 길이가 나오겠네요. 가로 길이가 이 사에서 이 엠을 빼주면 돼요. 사 마이너스 이 엠 이렇게 구해지고요. 그 다음에 이걸 대입하면은 이 C점을 구할 수 있겠죠. 이 엠을 직선식에 대입을 해보면 직선식이 이겁니다. m에 이 엠 마이너스 사, m 곱하기 이 엠 마이너스 사가 이 C점의 y좌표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에스 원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에스 원 넓이를 구해보면 자, 좀 이제 조심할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게 좌표예요. 좌표이기 때문에 길이 길이를 구할 때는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빼줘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밑변의 길이 아까 제가 사에서 이거 뺐어요. 밑변의 길이고 이것도 이분의 일 먼저 곱하겠습니다. 이분의 일 곱하면은 이 마이너스 m 이렇게 되고 이 높이에 해당되는 게 이 영, y좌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줘야 돼. 영에서 요 값을 빼줘야 됩니다. 이것도 전개를 먼저 시켜보면 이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이죠. 그래서 이거 빼면은 요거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엠 제곱 플러스 사 엠 이렇게 됩니다. 이제 문제가 뺀 거의 최대값이니까요. 계산을 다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곱하면은 삼 차항이 이 엠 세제곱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차가 이렇게 곱한 거, 그럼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이렇게 곱해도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팔 엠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일 차항 나오는 거 이하고 사 엠 곱한 거 플러스 팔 엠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. 에스 투도 여기 정리해보면 이 엠 세제곱 곱하면 플러스 사 엠 제곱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에스 원에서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이렇게 뺍니다. 빼보면 이 엠 세제곱은 이렇게 사라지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 빼면은 마이너스 십이 엠 제곱. 그 다음에 요거는 뺄 게 없네요. 플러스 팔 엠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이거에 이제 최대값만 구하면 되겠죠. 이차함수죠. 이차함수인데 이거 마이너스 그 다음에 공통인 게 사엠이네요. 이렇게 묶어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 삼 엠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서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위로 볼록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영과 여기가 삼분의 이 아, 이제 x절편에 해당되겠죠. 이렇게 되고 그럼 최대값이 가운데 삼분의 일일 때 최대를 갖습니다. 이렇게 바꿔도 되고 이거 뭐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해도 됩니다. 근데 인수분해가 좀 되기 쉬운 거는요. 인수분해가 더 쉬워요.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제 답이 됩니다. 최대값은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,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 삼분의 일 대입하면 일이죠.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은 결국 삼분의 사, 삼분의 사가 최대값이 되고요. 분자분모 곱하라고 했으니까 곱하면은 십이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